아씨, 지하주차장 올라오다가 범퍼가 <laughs> 디퓨저가 아주 시원하게 뜯겼습니다 지금. 이건데 났다는 소리는 들었지만 이게 이렇게 씨 뜯길 줄이야? 야, 일단은 범퍼 핀이 부러졌네. 이게 수리가 될란가? 일단은 드디어 첫 사고가 났습니다.
6.5 hours later.
집에 도착했더니 이거 다 녹아버렸는데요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A few inches later.
네.
상태가 어떻습니까?
오, 처참한데요, 이거?
마음이 아프네요.
아, 이것도 빠졌구나.
그죠. 그냥 끼우면은 뭐 열 좀 가하면서 하면 어떻게든 되기는 걘 잘 모르겠어요.
이렇게, 예, 이렇게 돼야 되고. 할 것 같아요. 예.
얘는 지금 거의 부러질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크랙 가가지고 여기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이거는 열 줘서 피는 방법으로 좀 하고.
열 줘서 나중에 네 하고 많이 아파요.
어쩌다가 이런. <laughs>
<laughs> 오, 뭐 깐진 않은데요?
네, 이거는 임시방편으로.
<laughs> 임시방편으로.
네. 네, 여기는
A few moments later.
되는구나. 되기는.
근데 완벽하게는 안 될 거예요.
좋아. <laughs> 완벽하진 않겠죠. 예.
일단은 거는 게 <clears throat> 문제니까.
목적이니까.
아, 좆됐어. 응?
아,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.
네, 이렇게 돼 있어서 얘랑 같이 체결.
기도하겠습니다. 아, 리벳은 있으세요?
아, 리벳 있죠.
아, 얘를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.
찢어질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, 찢어지면 근데 이제 그게 안 되지.
아, 네.
범퍼를 이제 교체를 해야 되니까.
오, 티가 안 난다.
얼추?
아, 티 안 나요.
녹기 전에 왔었으면 딱 좋았는데.
그러니까요.
그래도 일단은 불 안 난 게 어딥니까?
아, 그쵸. 진짜 안 맞은 게 어디예요? 안 떨어져서.
아, 그래요?
네, 포르쉐 8단.
지금 이제 작업은 다 됐는데 그 저기 뭐야, 기존에 좀 약간 울었던 부분들 있잖아요.
네. 네.
여기 내부는 키가 좀 약해서 다시 약간 들뜰 수도 있거든요.
네. 아, 네네.
그때는 다시 한번 와주세요.
네.
지금 일단은 잘 체결은 됐는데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발생되면은 연락 주세요.
알겠습니다.